아, 피 차는 거 봐, 진짜. 징그럽다, 진짜. 피 차는 거 봐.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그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세팅은 격앙참 대검의 완성형이라 할 수 있는 좀비 대검입니다. 좀비 대검은 크샤나 3세트 효과인 슈퍼 회복력과 회복 스킬, 그리고 회복을 도와줄 보조 장비를 활용해서 치유 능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린 세팅으로 맞아야 강해지는 격앙참의 위험 요소를 완벽하게 커버하는 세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몬스터에게 자주 맞아서 물약을 많이 먹는 사람이나 평소 M기질이 있어서 맞으면서 때렸을 때 극한의 희열을 느끼는 사람에게 너무나도 추천하는 세팅입니다. 얼마나 회복이 좋길래 좀비라고 불리고 체력이 복사가 된다고 하는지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짧은 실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고 이번 세팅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력제에 생선에, 야, 맹독이 제 역할을 못합니다. <laughs> 자, 확실히 괜찮은 것 같죠? 자, 확실히 생선이 없으니까 좀 힘드네요. 생선 다시 먹어주고. 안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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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야, 뭐야? 야, 그레이트 회복약 하나가 비약인데요? 그냥 태클 한 번 더 할걸. 서머솔트까지 막아야 되는데. 자, 욕심냈어요. 오, 안돼! 자, 그레이트 비약! 하나, 둘, 셋. 자, 저는 피가 계속 차죠? 자, 저는 피가 계속 찹니다. 나이스. 자, 상대는, 저는 생명의 샘 안에서 싸우고 있다는 거. 사실 따지고 보면 저 우물 안에서 싸우고 있는 것과 같아요. 빨간 피는 진짜 많이 차요. 야, 저거 봐. <laughs> 야, 꼬리치는 보람이 없어, 너. 좋아요. 하나, 둘, 셋. 감당할 수 있겠나? 그렇지! 자, 이것도 아, 바닥. 아, 진짜 피 엄청 잘 찬다. 아, 진짜 이렇게 부둥켜서 개싸움 하는데. 아야. 자, 맹독은 저한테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맹독은 저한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 이거 한 번 더 찍으면 돌 튕기는데? 아우야. <laughs> 아, 피 차는 거 봐 진짜. 징그럽다 진짜. 피 차는 거 봐. 자, 맞아도 피가 찹니다. <laughs> 얘가 모션 끝날 때쯤이면 이미 빨간 피는 다 차고 없어요. <laughs> 야, <laughs> 이거거든. 아니 내 피가 복사가 된다고? 야, 피 차는 거 봐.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맞아도 순식간에 회복하고 급할 때 회복약을 먹으면 순식간에 풀피가 되는 게 힐링 팩터가 따로 없습니다. 이런 엄청난 회복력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지금부터 세팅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비입니다. 무기는 특별한 투자 없이도 준수한 성능을 내고 슬롯까지 있어서 빡빡한 세팅의 안성맞춤인 나르가 대검과 카크크크 금 방어구를 껴줍니다. 여기서 크크크는 크샬 장비로 장비하면 감각의 은혜 3레벨이 됩니다. 이 스킬이 3레벨이 되면 체력이 최대 체력까지 서서히 차게 됩니다. 호석은 회복력업 2와 2슬롯이 2개 뚫려있는 호석을 사용했습니다. 사용하는 장식주가 통격주와 치유주밖에 없기 때문에 약특 포함 2슬롯 4value, 치유업을 포함한 2슬롯 4value가 필요한데 보통 약특 포함 2슬롯 4value 호석은 있을 리가 없기 때문에 치유업이 있는지 확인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없다고 이 세팅을 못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당연히 체력이 조금 덜 차긴 하겠지만 그건 체력 관리를 조금 더 하면 되는 거니까요. 없다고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최대한 맞춰보도록 합니다. 저는 1슬롯이 2개 남아서 내화주를 넣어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번 작품에서는 특히 불 상태 데미지가 높은 편이라 몸에 불이 붙으면 아무래도 회복에 부담이 가기 때문인데요. 상황에 따라서 바꿔 끼셔도 좋지만 저는 귀찮아서 내화주로 고정했습니다. 그리고 동반자입니다. 저는 가루크 2마리를 사용했는데요. 수면참이 특기인 대검이기에 수면 무기와 체력 회복에 궁합이 잘 맞는 우산과 약인의 두루마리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가루크가 우산을 호롤롤롤롤 돌릴 때 제가 우산 주변에 있으면 체력을 엄청나게 회복하게 됩니다. 꼭 챙겨야 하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번 세팅에서 크샤나 3세트만큼이나 중요한데요. 바로 활력제와 잘 익은 생선입니다. 활력제는 자연 치유력을 상승시켜주고 잘 익은 생선은 크샤나 3세트처럼 체력이 지속적으로 차는데 지속시간이 있는 대신 그 치유량이 엄청납니다. 저는 여기에 연마주가 없어서 도수 에리어까지 썼는데요. 절대 그럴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사입니다. 식사는 의료술대로 회복량을 더 늘리고 방어술대로 보험을 들고 불내성대로 불상태 이상 면역을 챙겼습니다. 내성은 몬스터에 따라 바꿔 드시거나 그것도 귀찮으면 단기 최면술로 드셔도 무관합니다. 자, 뭔가 준비가 대단했습니다. 준비가 대단한 대신 전투는 정말 심플하기 때문에 한 번만 준비하면 아마 편하게 들고 가기 너무 좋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운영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건 도핑입니다. 전투 시작 전에 활력제와 잘 익은 생선을 먹습니다. 활력제는 약 5분가량 지속되니까 먹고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잘 익은 생선은 90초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정말 짧기 때문에 틈틈이 먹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평소처럼 수렵을 해줍니다. 공격을 금강모아베기와 격앙참으로 먹어주면서 때려주다 보면 나르가 대검의 예리도가 금방 파란색으로 변할 겁니다. 그때 가루크를 타고 도망다니면서 숫돌질과 잘 익은 생선을 보충해주고 다시 전투에 돌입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이런 상황은 잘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가루크에게 수면 무기를 쥐어주었기 때문에 전투 중간중간 절묘하게 몬스터가 잠들어줍니다. 그럼 그때 정비해주고 수면참까지 꽂아주면 아주 완벽합니다. 풀도핑 기준으로 평소에는 맞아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체력은 순식간에 차기 때문에 바로바로 전투에 들어가면 되지만 또 그렇다고 너무 방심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체력이 40% 아래로 내려간다 싶으면 강한 압도로 빠지고 회복약 하나 먹어주면 됩니다. 그럼 운영법도 배웠으니 실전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맞으면서 잡기 가장 부담스러운 바젤기우스입니다. 자, 감당할 수 있겠나? 저희 자, 진지하게 갑니다. 안 봐줘요. 활력제까지 먹고. 근데 활력제 시간이 길어가지고요, 또 부담이 없기도 해요. 자, 갑니다. 코알못은 슬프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좋아요. 아이, 하나, 둘, 셋. 빠세! 너무 좋고. 자, 충분히 버티죠. 불 데미지 안 아픕니다. 안 아파요. <laughs> 안 아프지롱. <laughs> 아, 이것은 월드향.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버텨주고. 안 아픕니다. 피 차는 거 봐요. 아, 보상 받아, 나는. 아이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좀만 기다렸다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찍고. 야, 너무 좋죠. 자, 이것도 견딜 수 있습니다. 오, 1092. <laughs> 오, 오케이. 저기요. 딜교 싸비득이죠. 어딜 보시는 겁니까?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잔상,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뚜시 뚜시 뚜시. 이거지. 한 번 더 월드맛. 오케이. 아, 너무 달달하죠? 한 번 더 갑니다. 뚜시 뚜시 뚜시. <laughs> 피가 엄청 찬다는 거죠? 달다 달아. 달근 달아. 너무 달다. 피가 복사가 된다고. 꽃잘까지 들어가서 배 주고. 으쌰! 아이고! 오케이. 좋았어. 한 번 더. 아, 여러분들 내일 치과 가셔야겠는데? 주말이라 안 되나? 내일 치과 한번 가보셔야 되겠는데? 이빨 다 썩겠다. 너무 달아가지고 이거. 하나, 둘, 찍고. 오전 진료 한번 다녀오셔야겠어요, 여러분. 너무 달아가지고 이거. 나이스! <laughs> 피가 너무 많이 차는걸? 아, 너무 좋아요. 나 이거 생선 안 먹어도 끝나겠죠? 야, 완벽하다. 오, 안 죽네? 좋아요. 하지만 마무리한다는 거죠. 자, 4분 39초입니다. 잘 보셨나요? 안 그래도 안 아프고 회복도 잘 되는데 화속 내성까지 챙기니까 정말 더 안 죽고 수면도 좋은 타이밍에 자주 걸리죠. 여러분들도 잘 익은 생선 잊지 마시고 틈틈이 먹어주면서 격앙참을 편하게 운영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마지막으로 잘 익은 생선은 교역선을 통해 물고기를 채집하고 그 물고기를 만능 요리로 구우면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도스불세치를 구우면 강주약도 함께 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활력제는 만들거나 경품 추첨으로도 얻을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좋은 의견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녁 7시 트위치 생방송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몬헌 관련 영상을 더욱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황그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